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오늘 월요일 장이 처음으로 열렸는데 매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코스피가 9.83포인트 오른 1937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 이제 토요일에 이제 실시간 방송 때 저희가 이제 얘기했던 대로 이게 뭔가 V자 반등을 하는 것 같다가 결국에는 지금 뭔가 횡보장이 또 시작된 게 아닌가 좀 싶습니다. 이게 굉장히 좀 지루한 횡보장, 그러니까 크게 상승하지도 않고 크게 하락하지도 않는 뭔가 그런 변동성이 크지 않은 좀 박스권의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매매를 어떻게 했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제 계좌 보면서 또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뭐 제 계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계좌 보면은 원래 이제 지난주 금요일 마감을 할 때 7,500만 원 정도 HMM까지 매수를 했었는데, 지난주 금요일 매수했던 HMM이 이제 장 초반에 시초가에 한 3% 정도 좀 오르길래 그냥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. 바로 매도를 해서 이제 한 소확행 한 17만원 정도 <laughs> 이제 실현 손익을 얻었고요. 요거 혹시 몰라서 혹시 저 때문에 사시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아침에 저 팔았다고 일단 공유는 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그거는 이제 매도를 했고, 뭐 그래봐야 뭐 곱버스 마이너스 849만원에 비하면 뭐 크지 않죠. 그래서 지금 비중은 결국에 곱버스 6000, 강원랜드 500, 삼성 SDS입니다. 이게 코스피가 좀 많이 움직여주면 좋은데 많이 움직이질 않으면 미체결, 그러니까 6,600원에 제가 HMM 팔아서 곱버스에 6,600원에 이제 매수 주문을 넣었는데 오늘 6,640원인가 그 정도까지만 가고 이제 지금 600원까지 내려오질 않아서 이제 추매가 안 됐습니다. 조금 저는 이제 사실 움직일 거면 이제 추매까지 가능하게 조금 더 움직여서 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움직이지도 않고 뭐 또 그렇다고 곱버스가 오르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조금 오늘 재미가 없는 장이었습니다. 그래서 좀 너무 심심해가지고 제가 지난 주말에 얘기한 대로 다른 계좌로, 여기 보시면은 다른 계좌로 KODEX200하고 코덱스 인버스 두 개를 1,000만원씩 이제 매수해가지고 이제 양방향 매수 매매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두 개 일단 1,000만원씩 매수를 했습니다. 제가 좀 돈이 많았으면 한 2천이나 3천 정도 살려고 했는데 각각 지금 곱버스에 워낙 물려있기 때문에 뭐 1,000만원 밖에 아직은 지금 할 수가 없습니다. 일단 1,000만원씩 매수를 했고요.
제가 이것도 시장가에 막 이렇게 샀다가 아침에 막 시간 있을 때마다 조금씩 사다 보니까 <laughs> 500만 원씩 나눠서 샀는데 좀 잘못 샀는지 어쨌든 손해를 보긴 했는데 뭐 크게 대세에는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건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KODEX200이 내일 이제 좀 올라주면은 내일 0.6% 정도만 움직여주면, 그러니까 1% 정도 되면 요거 1000만 원 중에 500 팔아가지고 이제 인버스로 옮길 예정이고요. 반대로 이제 인버스가 내일 뭐 많이 올라서 인버스에서 1% 정도 수익이 나면 그거 이제 500만 원 옮겨서 KODEX200으로 옮기고, 요런 식으로 이제 조금 이제 좀 루즈하지만 그래도 심심하니까 좀 계속 매매하면서 용돈이라도 뭐 5만 원이라도 뭐 10만 원이라도 계속 조금씩 기회 될 때마다 좀 벌 수 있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관련해서 계속 뭐 의견 주시는 분들 많은데요. 사실 뭐 어떻게 매매하는 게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요 ETF 매매하는 거에 그냥 저는 이제 제가 편한 방법을 찾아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저는 어떻게 하나 그냥 참고만 하시고 각자 더 좋은 방법 있으시면 그 본인이 잘 맞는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은 요 양매매는 계속 해갈 예정이고, 이제 아까 보여드린 요 메인 계좌에서는 곱버스는 이제 내일 코스피 더 오르면 일단 곱버스 지금 아직 예수금 있는 거랑 제가 또 현금 조금 더 있는 거 해가지고 곱버스 더 매수할 예정입니다. 내일 만약에 코스피가 오르고 곱버스가 더 떨어지면 매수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뭐 다른 이제 분들은 뭐 단가도 다 다르고 지금 상황이 다르실 텐데 조금 이제 루즈한 시장에서 너무 이렇게 지치지 마시고 항상 이렇게 화이팅 하시면서 저도 파이팅 하겠습니다. 더 힘내서 우리 다 같이 좀 이 지루한 시간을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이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